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한 번 먹어본 사람은 꼭 다시 찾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잡뷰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코 통새우 완탕, 코스트코 베스트 음식이죠. 주변이 좀 산만하긴 한데, 딸랑딸랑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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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도 나고, 후드 소리도 나고 시끄럽습니다. 네, CP 통새우 완탕 코스트코 베스트 음식입니다. 예, 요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요거가 이 한 작은 박스가 4개, 4개들이가 이제 한 상품 구성이고요. 요 박스 하나를 뜯으면, 새우가 12개 있습니다. 12개. 12개 CP, 마약 스프 같은 요 스프가 있죠. 스프가 있습니다. 네, 스프가 있고요. 일단 가스레인지에 불을 탁 켜줍니다. 간단하죠? 네. 그리고 뜯기 전에 여기를 보시면, 네, 1인분이 6개인 것 같아요. 2인분이에요, 2인분. 네, 국물, 끓는 물 310ml에 분말 스프 한 팩을 넣고 잘 저어주세요. 네, 이게 끝입니다. 그러면 일단 전기포트에 물을 준비하고, 이 물은 요 완탕 끓일 물. 국물용은 일단 전기포트로. 비닐이 질겨요. 네. 이렇게 두 개 꺼내면 2인분. 뭐 내용도 없어. CP 떡 박혀있고. 보통 정수기에 550, 네, 이런 설정들이 있으니까 550 한 번에 한 컵, 한 컵은 120ml. 그러면 실제 레시피보다 조금 많은데, 네, 일단 물 채웠습니다. 다 하면 620 해야 되는데 저는, 네, 500, 600, 670이네. 50 맞네, 50. 50이야 껌이지. 자, 이제 스프를 뜯어볼까요?
자, 스프를 찍고, 예. 치우고, 이것도 일단 치워놓고, 자, 해놓고 마법의 가루를 뿌립니다. 여기도 마법의 가루를 뿌리고. 어우, 물 끓는 소리가 시끄럽네. 국물 준비는 이것이 뜨거운 물만 부으면 돼. 이제 남은 거는 물이 빠르게 끓어서 새우 완탕을 데우면 됩니다. 자, 물 끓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뭐 이 시간에 요리랑 노래나 한 곡 할 필요는 없고, 뭘 하고 보낼까나. 따뜻하네. 이제 포트 소리가 이제 다 끓여가죠. 네. 이거 한번 먹어본 사람은 또 먹게 돼 있습니다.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한 번 먹어본 사람은 꼭 다시 찾게 됩니다. 중독성이 굉장합니다. 국물의 시원함이 술 먹고 해장할 때도 국물이 죽여주지. 자, 국물은 다 됐습니다. 물을 비슷하게 맞춰 부어주면 됩니다. 네. 됐어. 국물 끝. 참 쉽죠. 뭐 멀건 국물, 멀건 국물, 국물 끝. 이제 물 끓래. 물이 끓으면 얘네들이 투입. 네. 뽕, 뽕.
이러고 4분 더 있으라는데, 4분 동안 끓이라는데 지루하다, 그죠? 국물을 너무 빨리 했나 보다. 물이 끓기 시작할 때 전기포트에 물을 이제 데우면 딱 되는데, 또 잡뷰한다고 또 긴장했네. 긴장했습니다. 네. 뒷정리는 하고, 자, 뭐 끓는 중간에 좀 설명 좀 해줄까요? 새우 58.5% 함, 원산지 태국. 태국에 완탕을 먹나? 완탕은 중국, 대만 뭐 이런 쪽에서 먹는 거 아니었나 원래? 어쨌든 만드는 곳은 태국입니다. 태국. 원산지가 태국이고, Consumer Package Commerce. 그래서 CP인가? Consumer package. 만두피 37%, 밀가루, 변성전분, 뭐 참기름, 설탕, 백후추, 정제소금, 뭐 많이 들어가네요. 이게 마약과 같은 수프 보면 설탕, 역시 설탕, 소금, 말토덱스트린, 몰라, 간장, 네, 모르겠어. 양파 분말, 마늘, 이산화규소는 뭐야? 방지제, 아닐산이 나트륨, 뭐 많이 들어갑니다. 완전히 익혀서 끓여놓은 국물에 넣어주면 끝. 정말 간단합니다. 수프 붓고 뜨거운 물 붓고 그러면 국물 끝. 우유 완탕 4분간 끓이면 끝. 몇 분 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몰라도 됩니다. 이게 어느 정도 끓으면 애들 둥둥 떠올라. 처음에 가라앉았다가. 불을 살짝 낮춰줄까? 좀 낫네. 자, 아유. 이거 보면 군데군데 아직, 그 밀가루 색이 남아있죠. 아니, 덜 됐습니다. 좀 더 끓여야 돼.
코스트코 이용하시면 다들 사 먹어 드세요. 아, 사 먹어 보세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새우볶음밥. 필수지 뭐. 새우볶음밥, 완탕, 그리고 커클랜드 아이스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 됐나? 됐나? 기다릴까? 4분 됐는지 모르겠다. 아이씨. 모를 때는 감으로 때려 맞춰. 그래. 많이 풀렸네. 그렇지, 그렇지. 뭐. 반죽이 흐느적 흐느적 합니다. 조금 더 해야겠다. 조금만 더 휘휘. 뭐 센 불도 필요 없고, 이제 좀 불을 줄였어. 어우, 잘 끓는다. 잘 보이네, 끓는 게. 이게 시원찮다, 좀. 확 끓여서 냄새를 날려버리고. 다 됐네. 다 됐네, 다 됐어. 불을 끄고.
자, 6개씩. 원래 6개가 1인분이니까 6개씩 나눠 담고, 여기도 6개. 오. 끝났습니다. 자, 완탕. 네. 옆에서 공사가 심합니다. <laughs> 네, 이것으로 급하게 <laughs> 잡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